자, 문제에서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로그 AB, 로그 BC래요. 이때 로그 C의 AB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 자, 먼저 두 근을 먼저 곱해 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두 근을 곱해 주시면 로그 AB 곱하기 로그 B의 C라고 하는 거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 따라서 1분의 3이니까 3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로그 AB라고 하는 거는 밑을 변환시키면, 상용 로그로 변환시키면 로그 A분의 로그 B랑 똑같아요. 곱하기 로그 B의 C라고 하는 건요, 로그 B분의 로그 C랑 똑같죠. 얘가 지금 3이래요. 그러면 로그 B, 로그 B 약분되죠. 그러면 결국에 로그 A분의 로그 C라고 하는 거는 한꺼번에 써주면 로그 A의 C가 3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 말은 지수로 바꾸면 A의 세제곱은 C라는 거예요. 그러면 A는 C의 3분의 1제곱이라는 거죠. 자, 두 번째, 이번에는 합을 구해볼 거예요. 두 근을 더하면 로그 A의 B 더하기 로그 B의 C를 더하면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4가 나와야겠죠. 근데 A 방금 구했어요. A가 C의 3분의 1이에요. 그러면 얘를 C의 3분의 1제곱으로 바꿔줄 거예요. 그러면 얘는 앞으로 빠지면서 분모로 빠지잖아요. 그러면 3분의 1분의 1이죠. 그러면 3으로 빠지게 돼요. 3 로그 C의 B 더하기 로그 B의 C는 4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얘 역수취하면 로그 B의 C분의 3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뒤에는 로그 B의 C는 4다 그대로 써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양변에 로그 B의 C를 똑같이 곱해볼게요. 로그 B의 C를 곱해볼게요. 그러면 요렇게 먼저 전개할게요. 전개해 주시면 얘는 로그 B의 C의 제곱이죠. 그 다음에 우변에 4로그 B의 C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4 로그 B의 C죠. 그 다음에 여기 전개하면 뭐가 나오게 돼요? 전개하면 플러스 3은 0이다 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인수분해가 가능해요. 로그 B의 C 마이너스 1, 로그 B의 C 마이너스 3은 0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얘가 0이려면 로그 B의 C가 1이거나 or 얘가 0이려면 로그 B의 C가 3이어야 돼요. 따라서 로그 B의 C가 1이려면 B랑 C랑 같아야 되죠.
그 다음에 로그 B의 C가 3이려면 지수로 바꾸면 B는 아니면 B는 일단 B는 C의 3분의 1제곱이다. 아니면 헷갈리면 C는 B의 세제곱이다. 어쨌든 자, 만약에 C의 지금 지수를 바꾸면 C는 B의 세제곱이잖아요. 여기다 양변에 3분의 1, 3분의 1 제곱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B랑 A랑 어때요? 같죠? 근데 문제에서 단 A랑 B랑 같지 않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 경우는 안 되는 거죠. 이 경우는 안 돼요. 그래서 결국에 B랑 C랑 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로그 C의 AB를 구하는 거예요. 자, 얘는 로그 C의 A라고 하는 거는 C의 3분의 1제곱이었어요. 그 다음에 B는 C랑 똑같았죠. 그러면 로그 C에 여기 지수 1이니까 C에 3분의 1에서 1을 더해주면 3분의 4죠. 그러면 이렇게 간단하게 하면 3분의 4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